네, 자, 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 비제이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산뜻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마 썸네일을 보시고 초보자분들을 위한 프로젝트라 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영상을 좀 시청해주러 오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말 그대로 초보자분들을 위한 프로젝트고, 어, 제가 옛날부터 한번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를 이제부터 한번 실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엄청 거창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요. 아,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제가 드디어 구독자 칠천 명이 되었습니다. 와우! 그래서 사실, 어, 뭐 구독자 이벤트는 당연히 나중에 할 건데 여러분들께 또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어, 기획하게 되었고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어, 아마 초보자분들 지금 많이 시작하셨을 거고 앞으로도 초보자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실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어디냐면 혼자서 깨지 못하는 퀘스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보스 퀘스트인데요. 그게 옥상 묘티스몬 퀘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옥상 묘티스몬을 처치하게 되면은 베놈 묘티스몬 퀘스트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잘 클리어를 해서 스파이럴 마운틴 최종까지 밀어도 깰 수 없는 게 아포카리몬 퀘스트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방송에서도 이렇게 길뚫을 많이 해드리는데 방송만 켜놓고 하니까 제가 방송을 안 하고 방송 꺼져 있을 때는 참여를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사실 저도 너무 아쉬웠고 그리고 디지몬 마스터즈 유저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어, 게임에 들어와 있을 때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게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할 생각입니다. 뭐 이십사 시간은 사실 오버고요. 제가 게임 들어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도움을, 어, 드리러 갈 겁니다. 어, 이제는 제가 스펙도 좋아졌기 때문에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그 채팅창에다가 슬래시 친구 치고 뒤에 갈릴레오 이렇게 하면은 친추가 됩니다. 친추. 그러면 친추에 넣으면 이렇게 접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닉네임이 뜨거든요. 어, 그러면은 어? 오늘 들어오니까 갈릴레오가 접속이 되어 있네. 그러면 옥묘, 베놈, 그리고 아포카리몬 중에 도움이 필요하면 바로 긴말을 하세요. 예를 들어서 저도 사람인지라, 어, 잠수를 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우편함을 활용하셔가지고 발송에다가 갈릴레오 해놓고 hi 해놓고 여기다가 시간을 적어놓으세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옥묘 도움을 요청하기 하기 위해 기술을 했는데 반응이 없으시네요. 이렇게 식으로 기술해 두시면 제가 이 쪽지를 보고 순서대로 해서 길뚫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퇴근하고 디마는 접속은 해 있으니까, 어, 아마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는 제가 거의 백 퍼센트 접속은 해 있겠지만 잠을 쉴 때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뭐 도움을 요청하셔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옥묘, 베놈, 아포카리가 대표적이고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도움 요청하셨는데 아 이거는 좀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없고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이라면 제가 일단은 그거는 거절할 수 있다는 점 좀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눈치 마-, 보지 마시고 저한테 귓속말 보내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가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한 번 더 인사드리겠지만 구독자 칠천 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저를 믿고 저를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모든 유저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시작은 칠월 삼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오는 것들은 제가 받아들일 수 없어요. 저도 쉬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레바.